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윤박사 성경인물을 강의하는 윤영배 어, 목사입니다. 제 강의의 특징은 바로 노래를 기초한 인물을 공부하는 그런 어, 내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박문영 선생님과 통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박문영 선생님은 어, 독도는 우리 땅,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어, 위대한 위인에 관한 그런 노래를 지으신 그런 분입니다. 근데 그분의 학력을 보면 서울대 건축학과를 나왔습니다. 전혀 노래와 관련 없어 보이고 역사와 관련 없어 보이는 그런 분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물어봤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독도는 우리 땅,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이라는 노래를 지었습니까? 그 선생님의 대답은 청소년들에게 역사 교육을 가르쳐야 되겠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노래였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노래를 지었다고 합니다. 저도 성경 공부를 많이 해봤고 또 이렇게 여러 방법을 써봤지만 노래로 이렇게 성경 인물을 가르치는 것은 청소년들뿐 아니라 노년들에게도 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성경 인물을 노래로 이렇게 작사를 하고 또 우리가 너무나 잘 익숙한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에 관한 그런 곡의 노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왼편에 보이는 이 성경인물 노래 삼육구가 바로 제가 엔더블유씨라는 프로그램으로 악보를 만든 그런 내용입니다. 악보입니다. 지난번까지는 제가 가사만 내 있는 그런 자료를 여러분에게 보여줬는데 오늘은 이렇게 노래 악보가 이렇게 수록된 그런 화면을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도 이렇게 성경인물 노래 삼육구 유튜브에 쳐보시면 제 노래를 가사로 또 때로는 또 성화로 만들어 놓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 그것을 듣고 반복하시면 성경 전체 인물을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강의할 그런 내용은 에녹과 므두셀라에 관한 그런 내용입니다. 저는 가사로 에녹과 장자 므두셀라 이렇게 적어 보았습니다. 가인의 삶은 하나님을 떠난 삶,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렸지만 하나님이 없는, 믿음 없는 그런 예물을 드렸다면, 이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삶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의 모습을 보여줬던 사람이 바로 에녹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에녹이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놓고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고 성천을 했다. 죽음을 보지 않고 성천한 첫 번째 인물이 바로 에녹이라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 반면에 므두셀라는 구백육십구 세까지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그런 장수한 그런 인물입니다. 어떻게 보면 천수를 누렸다고 할 수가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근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 에녹은 가장 짧은, 그 시대의 사람들이 보면 아주 짧은 그런 시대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당시에 뭐 아담도 구백 세가 넘게 살았고 대부분 사람들이 아주 장수하면서 오래 살았습니다. 하지만 에녹은 그들에 비하면 삼백육십오 년이라는 세월은 너무나 짧은 세상입니다. 만약에 요즘 뭐 구십 세를 산다면 에녹은 삼십 대에 그렇게 이 세상을 떠난 그런 사람입니다. 인생은 짧게 살았는데 인생은 참 의미 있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서 그를 죽음을 보지 않도록 하늘로 데려가셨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므두셀라는 이 땅에서 최고로 장수한 구백육십구 세까지 살았지만 그 인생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가치 없는, 헛된 그런 인생을 살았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므두셀라가 종말을 맞이할 것이다. 어? 세상의 끝이 올 것이다. 아, 그런 전설이 있었는데 므두셀라는 그 전설에 맞게 노아 홍수 때 그렇게 가인의 후예들과 함께 홍수에 수장되는 그런 인생을, 종말을 맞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는 것을 이렇게 소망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해 볼 것은 오래 살고 건강하게 사는 것 못지않게 더 중요한 것은 의미 있는 삶, 보람 있는 삶, 가치 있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께서는 삼십삼 세에 아주 꽃다운 나이에 그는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누가 예수님의 삶이 헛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에녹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시에 볼 때는 그 시대 사람들의 인생의 삼분의 일밖에 살지 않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가치 있는 삶, 하나님께서 그를 천국으로, 하늘로 그렇게 불러주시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산 것을 보면서 우리들은 오래 살았던 그 므두셀라가 장수했지만 아무 가치 없던 삶을 산 것을 생각해 보면서 오늘 우리들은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못지않게 가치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 에녹과 장자 므두셀라, 왜 장자라 했을까? 첫째는 에녹의 장자라는 의미로서, 장남이라는 의미로서 이렇게 뜻을 가지고 있고, 두 번째는 므두셀라는 장수한 사람이다. 그래서 그런 의미로서 제가 에녹과 장자 므두셀라 그렇게 가사를 써보았습니다. 부자 관계지만 너무나 그 인생의 삶은 달랐습니다. 가치 있는 삶, 의미 있는 삶을 살았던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고, 므두셀라는 그렇지 못해서 그는 아버지와 달리 노아 홍수 때 수장되는 그런 비참한 종말을 맞이한 것을 보면서 오늘 우리 인생의 하루를 살아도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그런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제 강의를 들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